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대학야구 U리그 왕중왕전 오늘 이십사 강전 경기 이제 세 번째 매치입니다. 경남대와 연세대의 맞대결, 이곳 공동야구장에서 계속해서 송재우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찾지를 못했잖아요, 주전을.
그렇죠.
예.
참 뭐 <laughs> 배고팠던 그런 경험.
아마 전력을 또 했을 텐데 아, 체력적인 부담을 극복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팀 성적이 그러니까 상당히 마운드가 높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죠.
네.
또 오늘 두 번째 경기였었죠.
예.
어, 동국대와 원광대 경기와 마찬가지로
팀 자책점이 오 점 사육 점 굉장히 높았습니다.
네.
자, 끌어당긴 타구 높게. 자, 좌익수 내려옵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어.
자, 지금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죠. 네.
자, 투투 피치
어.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오, 잡아줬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확실히 오늘 이 이강인 주심이
점 이것도 이제 팀 내 공동 일 위입니다.
예. 자, 원볼 노 스트라이크 이 구째 끌어당긴 타구 좌측으로 좌측.
어.
자, 파울 지역으로 떨어집니다.
아. 그 원인은 바로 저 어깨입니다.
음.
예.
자, 이번에는 밀어쳤어요. 오른쪽 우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맞습니다.
자, 이 선수의 전체적인 좀 이제 강점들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주자 뛰었어요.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어, 아웃이네요.
야, 지금은 신효수가 기가 막힌 송구로 습니다.
네.
연세대 타선 짚어드리겠습니다. 일 번 타자 김진영, 이 번 고승환, 삼 번 이도겸.
사령탑 맡고 있는 조성현 감독이 아, 지금 지휘봉을 잡고 있어요.
그렇죠. 조금 더 밑에 있는 선수들을 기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전 경기에서도 전부 다 이 공에 실지 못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렇군요. 자, 자, 그리고 갖다 맞췄습니다.
어,
오중간, 오중간 완벽하게 가운데 떨어졌습니다. 담장까지 가는 타구, 타자 주자 일 루 받고 삼 루 도전, 삼 루 도전, 삼 루까지.
어, 삼 루 가네요.
자, 삼 루, 삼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김진영의 삼 루타. 투투 피치. 야, 이번에도 잘 갖다 맞췄어요.
어, 네.
중견수가 뒤에서 기다립니다. 중견수 잡아냈고요. 삼 루 주자 태그업, 홈까지 여유롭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연세대 선취 득점이 뽑아줘 나옵니다. 사 구째. 자, 땅볼 타구 일 루수 잡아냈습니다.
어, 잘 끊었어요.
그리고 투수에게 연결, 직접 베이스 밟으면서 투아웃을 만들어냅니다.
네.
좀 피하면서 다시 한번 기회를 이어갑니다. 풀카운트 승부에서 밀어쳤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잡지 못했어요.
어,
자, 그러면서 두정민은 일 루 받고 이 루, 이 루에서 삼 루까지 도전, 삼 루. 자, 두정민 삼 루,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야, 두정민의 삼 루 탑니다.
아, 예요.
네.
자, 땅볼 타구 삼 루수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일 루로 강하게 이렇게 이닝 마무리. 자, 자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 구 바깥쪽 볼 건드렸는데요. 높게 떴습니다. 파울죠. 일 루수 잡아냈습니다.
네.
원아웃.
상당한 플러스 요인이 됩니다.
네, 갖다 맞췄고요.
어,
이번엔 센터 쪽 안타입니다. 자, 김동원이 안타를 뽑아냈습니다. 자, 팀의 두 선수 간의 승부입니다.
네.
바깥쪽 들어왔고 looking, 그리고 일 루에서 아, 세이빙인가요?
어, 들어왔어요. 어, 예.
네, 다행입니다. 살았어요. 자, 자 김동우.
야, 여기.
자, 과연 이 루에 있는 주자 불러들일 수 있을지. 끌어당긴 타구 좌측 좌익수 안타.
네.
자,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김동우의 동점 적시타가 터집니다. 스코어는 일 대 일.
자, 경기 재밌어지네요.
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자, 초구부터 공략 낮은 볼 걷어 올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서서히 물러나면서 잡아냈습니다. 이렇게 이닝 종료.
정확도보단 이 선수가 한 방에 좀 의존을 하는 선수거든요. 스윙, 그러니까 삼진 두려워하지 않고, 어,
음, 예. 오, 네, 걷어 올렸어요. 어디까지 갈까요? 중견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워닝 앞에서 잡아냈습니다.
네.
원아웃. 또 좀 다시 풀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최근에 페이스가 올라갔다라든가 이제 그런 거겠죠.
예. 예. 다시 한번 끌어당긴 타구는 좌측 멀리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음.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안정적으로 좀 버텨주느냐, 그게 문제일 것 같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아, 건져 올리지 못했어요.
어,
볼을 잃었습니다. 자, 이렇게 결국 이건희가 안타를 치고 나갑니다. 지금 기억이 있는 김진영 이 구째 밀어쳤습니다.
어, 똑같은 코스예요.
오른쪽 우익수.
오, 예, 예, 예.
아, 이번엔 우익수가 정확하게 잡아내면서 구 번 타자 박창윤 선수인데요. 자, 초구부터 공략, 이렇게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오, 예.
아, 초구 공략이 이렇게 먹혀드네요.
글쎄 말입니다.
주자 뛰었어요.
어,
자, 삼진 이후에 이 루에서 아웃됩니다.
야.
아웃카운트 두 개가 단숨에 올라갑니다.
와, 송구가 워낙 좋았고, 어, 이렇게 되면은 지금 벌써 두 개째 도루 저지를 하고 있거든요.
예. 아, 풀카운트 승부 다시 바꿨죠.
어, 들어왔죠, 이거. 어, 어, 이것도 안 잡아줬네요.
자, 볼넷 판정이 나왔네요.
오, 예.
스윙 삼진.
어,
이렇게 노경민을 삼진으로 돌려 세우면서 이번 이닝을 끝은 어떻게 이어질지. 이제 경남대는 투수 바꿨습니다. 유승재 선수가 이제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아하.
높게 지금은 득점을 무조건 하겠다라는 거고 주자 뛰었습니다. 일 호 일 호에서 세이프됩니다.
아. 네.
계속해서 고심거리가 커질 것 같고요. 투 앤 투. 자, 삼 루 주자, 어, 볼 빠졌어요.
어, 빠졌어요.
볼 빠졌습니다. 야, 이게 이렇게 또 고승원이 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하네요. 아, 고승원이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풀카운트 끌어당긴 타구 오른쪽 안타 페어볼이고요.
어.
자, 그리고 이도겸 빠르게 이 루 도전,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있는 유승재 선수를 지금 수비가 도와주지 못하고 있어요.
자, 바운드볼 볼을 또 이제 정확하게 받지 못하면서 그대로 또 이도겸이 삼 루까지.
어허. 실점 하나하나가 큰 부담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예. 자, 끌어당긴 타구 좌측 라인 바깥쪽입니다.
어.
무대가 조금은 또 이제 부담이 되는 걸까요? 자, 다시 한번 갖다 맞췄습니다.
어, 예, 예, 예.
그리고 사이에 떨어집니다.
지금은 타구가 먹혔는데 뭐 누구도 잡을 수 없는 곳으로 또 가고 말으니까 예.
가볍게. 예. 자, 그리고 고경표는 번트를 댔습니다. 삼 루수 잡아서 일 루 성공.
속을 수가 있어요.
아, 그렇죠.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닌 거죠.
아, 여기서 눈높이에 배트가 돌아가고 맙니다.
오, 예. 네.
원앤투. 사구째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오, 예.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이렇게 어리
타석에서 뭔가 좀 보여주고 싶을 거예요.
그 실수들. 아, 스윙 삼진.
아, 예.
참 탄식이 나올 수밖에 없는 아, 그런 상황이네요.
네. 하위 타선 쪽의 무게감도 상당하기 때문에 어, 흔히 얘기해서 쉽게 보고 갈 수가 없는 그런 구성이에요.
음, 그렇죠. 네. 자, 끌어당긴 타구 페어볼.
오!
야, 이렇게 결국 일단 삼 루수 뚫어냈는데 타자 주자가 이 루까지 못 갔어요.
어, 지금은 근데 지금 상당히 빠른 타구, 이 선상 타구였잖아요. 처리가 좋았기 때문에 어, 이 루까지 못 간 수비 좋네요.
예. 예. 사실 보통 이 정도로 페어볼 나오게 되면은 장타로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게 카운트 승부. 스윙 삼진.
아,
이번에도 삼진으로 물러나는 황준서입니다.
네. 김동우 선수는 어떨지요?
자, 김동우가 오늘 일 타점 적시타 기록해줬는데 이번에 휘두른 공은 높게 떴습니다.
오, 떴어요.
파울 지역. 자, 잡아놨습니다.
아, 예.
수. 원앤투. 사구째 투수 옆 스쳤고요. 이 루수 잡아냈고 일 루에서 이렇게 잡아내면서 원아웃이 됩니다.
네, 처리 잘했어요. 요, 맞춰도 또 먹힌 타구 많아요.
오, 끌어당긴 타구 유격수 잡아냈고 일 루, 일 루에서 볼 빠져나가요.
오, 예, 예. 오, 짧았어요, 짧았어요. 아하.
자, 송구에서의 좀 아쉬움. 좌투다 보니까 바로 앞에서 또 지금 보이고 있죠. 아, 걸렸어요. 걸렸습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김진영이 사라집니다.
아, 예.
투아웃. 자, 그러면서 이제 고승환 혼자 풀어가야 됩니다. 원볼 원스트라이크 상황 높게 들어 올렸고요.
음.
외야 쪽 중견수 내려옵니다. 중견수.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이렇게 이닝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쓰리아웃 이닝 종료. 자, 아, 어, 자, 박계륜이 계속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오.
아, 자, 지금은 일루수 잡아서 토스. 자, 그리고 아웃됩니다.
아, 지금 상당히 좀 조직적이다?
음, 그렇죠.
좀 이런 느낌이에요.
스윙 삼진.
어허, 예.
자, 원앤투 상황.
땅볼 이 루수 잡아서 일 루로 뿌리면서 이렇게 이닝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삼 자 범퇴 이닝이 이끌어낸 박계륜 선수입니다.
올라왔을 때의 모습, 사 회와는 완전히 다른 투수의 모습이었거든요.
그렇죠. 자, 이번 오 회 피칭 어떨지.
어,
자, 초구 타격 그리고 센터 쪽에 안타가 됐습니다. 자, 유승재가 좋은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지금 이도겸이 자, 우리도 잘 쳐나는 걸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이도겸 선수가 선택을, 근데 때로는 저걸 또 역으로 이용하는 선수도 있거든요.
신경 쓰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아, 예.
예.
자, 풀카운트 일 루.
자, 지금 높이 올리잖아요.
자, 높았어요.
아하.
볼넷 그대로.
아.
정동준 선수가 이제 올 시즌 평균 자책점은 구 점을 기록하고 있고 두 경기 네.
네. 되고요. 네.
번트 가볍게 됐습니다. 투수 앞으로 흘러갔고 투수가 잡아서 일 루로.
네.
자, 일단 초구 또 볼이 들어갔어요. 이 구째 높게. 자, 이번 타구 역시도 높게 뜨면서 일 루수가 잡아냅니다. 맞이하고 싶지는 않을 텐데요. 사 구째 몸쪽 들어오나요? 자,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높아요.
어, 스윙 삼진!
오, 예.
이렇게 정동준의 자신감이 결국 위기를 벗어나게 만듭니다. 모습이고요.
조용호 선수는 그렇게 컨트롤이 나쁜 투수가 아니기 때문에 유리한 볼카운트는 좀 과감하게 배트를 낼 필요가 있어요.
이도겸이 삼 루, 아, 일 루를 보고요. 예, 그렇습니다. 풀카운트 승부에서 끌어당긴 타구 일 루수 옆을 빠져나갔습니다.
어, 예.
자, 이렇게 이준서의 안타가 터져나옵니다.
자, 귀한 선두타자 출루 만들어냈고요.
예.
선두타자 출루는 지금 일 회.
자, 이번에 높게 내야에 뜬 볼 이루수가 잡아냈습니다.
예.
원아웃. 떤 배태호 선수입니다. 세 번째 타석 승부.
어.
어우, 못 맞아요.
어허.
아, 이제 사 구째 승부.
어.
끌어당겼어요. 배 부러졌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 그리고 일 루까지 일. 자, 발 떨어졌죠.
아.
세이프입니다. 삼 구 밀어쳤습니다. 유격수 잡아냈고 일 루에서
어. 야.
이렇게 아웃시킵니다. 기가 막힌 수비가 나옵니다.
와. 양서준 선수가 새로 들어갔는데 투입한 이유가 있네요.
야, 예, 역시나 뭐 이제 이 조성현 감,
예. 분들을 믿고 지키는 야구를 벌써 하겠다는 얘기고요.
예. 자, 그리고 이 타구 이우진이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아이고, 또 이게, 야. 예.
자, 어, 예.
또 다음 타자 두정민, 두경민 선수란 말이에요. 네.
자, 일단 이도겸이 멀티게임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한 건을 좀 기대하고 있을 조성현 감독입니다.
Two and one 사구 끌어당긴 타구 오른쪽 라인 안쪽 안타가 됐습니다.
어.
자, 이우진이 삼 루 맞고 홈까지 홈까지 들어오고요. 타자 주자 이도겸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이도겸의 일 타점 역시 이 루타.
아, 결국은 삼, 세 번이라고 세 번째 보내기 번트는 성공을 거두고요.
예.
어, 이도겸 선수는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 타격감을 보여.
또 이제 주자는 이 루예요. 오, 못 맞는 볼.
오, 네.
고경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 있고요. 조금 끌어당긴 타구 좌측으로 멀리 어디까지 좌익수 쫓아갑니다.
오, 야, 정말 호수비입니다.
잡아냈어요. 야, 기가 막힌 수비를 보여줍니다.
예.
볼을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구속은 앞선 볼 같은 경우에 백삼십칠 점 팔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
네.
끌어당긴 타구 삼 루수 잡아냈어요.
오,
그리고 일 루 아웃됩니다.
야,
아, 이 루타도 한 개를 좀 기록한 바 있습니다.
그렇죠.
One and one 가다 맞췄습니다.
어,
센터 쪽 중견수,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아, 예.
풀카운트에서 낮게 볼넷이요.
낮아요. 너무 낮네요.
One and two 스윙 삼진.
어,
자, 김태희가 이렇게 힘없이 물러나게 되면서
던지고요. 아, 근데 마찬욱 선수의 단점도 역시,
현재까지 카운트는 좋습니다. One and two 스윙 삼진.
오, 슬라이더는 상당히 날카롭네요.
자, 음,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카운트 낮은 볼 반응하지 않습니다.
아, 참았어요.
볼넷. 네. 결국 이런 토너먼트 대회에서 좀 강팀으로 분류가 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자, two and two 밀어친 타구 오른쪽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오,
자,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까지 홈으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양서준의 일 타점 적시타.
아, 예.
이렇게 스코어는 오 대 일이 됐습니다. 올라가면서 더욱더 이제 본인들의 컬러 제대로 보여줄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럴 수 있죠.
자, 지금 이우진의 타구는 높게 떴어요. 우익수 손을 들었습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오, 예, 예, 예.
어우, 순간 지금 볼 놓친 줄 알았어요.
네네.
자, 하지만 카운트 멈춰 들어왔습니다.
어, 좋네요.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예.
이렇게 결국 마찬욱이 김진혁을 삼 어찌됐든 간에 공격에 좀 능한 팀인 경남대인 만큼 자, 아, 하지만 이렇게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예.
안타가 없습니다.
네.
자, 높게 떴어요. 우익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손짓을 보냈고요. 그대로 제자리에서 잡아냈습니다.
예.
투아웃.
길 내려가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러네요.
예, 뭐 오늘 갈지 내일 갈지 모르겠습니다. 만약 진다면.
아, 몸쪽 들어왔습니다.
오,
루킹 삼진. 야, 조영우 선수의 기가 막힌 삼진을 보셨.
<laughs> 어, 많은 이닝을 던지진 않았습니다만은 칠 점 이공의 평균 자책점이고.
예. 지민 선수. 자, 이제 고승환과의 승부 이어갑니다. 땅볼 타구 일루수 잡아냈습니다. 투수의 토스 그리고 자,
오, 뱅뱅타임 아슬아슬했어요.
예.
네.
이 경남대 쪽에서는 노경민 선수가 오늘 경기 안타를 전혀 기록하지 못했었고요.
네.
자, 이도겸의 타구, 자, 유격수가 처리합니다.
아, 이번 이연패를 당한 거죠.
네.
어, 동료들에게 나는 온 지 얼마 안 됐지만 너희들 참 좋다. 너희들하고 하루라도 더 같이 있고 싶다. 그러면서 또 마음을 울리는 그런 또 연설을 해서
결승 경기에서도 출전을 한 바 있었습니다. 불펜으로 나왔었고 당시 이 점 일 이닝 동안에 아홉 타자 상대했습니다.
네.
이 실점이 있긴 했었고요. 어, 삼 루수 잡아서 일 루로 가볍게 뿌려주면서 아웃카운트를 책임져줍니다.
음. 생활을 했었는데 고등학교 때 너무 잘 던져가지고 오, 아, 네.
음, 오, 자, 투수한테 잡혀요. 이승훈이 일 루로 뿌립니다. 투아웃. 원앤투 끌어당긴 타구 좌측으로, 좌측으로 멀리 어디까지?
어, 아유, 벗어났어요.
아, 투투 피치 끌어당긴 타구 유격수 잡지 못했습니다.
야, <laughs>
결국에는 집념이 안타로 이어집니다.
야, 이러면서 기어이 안타를 만들고 출루를 하네요.
예, 야, 김동우의 안타.
네.
뭐, 마무리를 짓고 싶어 할 연세대입니다. 주자는 일 루 높게 떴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향해서 유격수가 손짓했고 잡아냈습니다. 이렇게 오늘 경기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최종 스코어 오 대 일, 연세대가 경남대를 누르고 이제 십육 강에서 한일장신대와 맞붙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